그러면은 이제 그 오늘 그 이제 그 문제 준비했던 거 그 약술형 그 5문제하고 그 서술형 그 3문제 오늘 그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먼저 첫 번째 문제 그 사방댐 그 시공 적정 위치에 대하여 쓰시오라는 문제가 있는데, 이 문제는 84회 때 그 1교시에 한번 나왔던 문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거는 이제 사방댐의 기능과 위치 선정 방법을 설명하시오라는 문제가 72회 때 그 3교시에 나온 적이 있었다라는 점, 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바로 이제 첫 번째로 넘어가서, 그러면은 저는 사방댐의 개요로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. 뭐 이제 사방댐의 개요로 가도 되고, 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큰 범주로서 사방사업의 개요로서 시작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뭐 사방사업의 개요로 들어간다고 한다면은 뭐 황폐지를 복구하거나 산지의 붕괴, 토사 그 나무의 유출, 그 다음 모래의 날림 등을 예방 또는 방지하기 위해서 공작물을 설치하거나 식생을 파종 녹화하는 사업을 말을 한다라는 것, 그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방댐의 개요로서 먼저 첫 번째, 자, 사방댐은 자체의 자중에 의해 가지고 수압, 토압 등의 외력에 저항하는 형식의 공작물이다. 이게 첫 번째가 되겠고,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러면은 여기에 사방댐은 계류의 종횡 침식을 방지를 하고 계류 생태계의 보전 등을 목적으로 사방사업에서 많이 실행을 한다라고 적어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와서는 사방댐 시공 적정 위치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요구를 한 부분이 되겠죠. 사방댐 시공 적정 위치에 대해서 적어준다고 한다면은 먼저 첫 번째가 상류부가 넓고 댐 자리가 좁은 곳을 선정을 한다라는 것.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부연 설명을 간략하게 더 붙여준다면은 계류의 폭이 지나치게 좁은 곳은 댐뚝의 어깨가 파괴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라는 점. 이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암반 등의 그 견고한 지반이 자리한 곳으로 선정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본류와 지류의 합류 구간. 이 경우에는 합류 구간에 있어 가지고 하부에 계획을 하도록 하는데 너무 그 합류 구간에 밀착은 하지 않게끔 그렇게 설치를 한다는 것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붕괴라든지 산사태, 토석류 등에 의해서 유출된 토사가 퇴적된 곳에는, 그럴 경우에는 그 직 하부에 그 계획을 한다라는 것. 그러니까는 앞번에 말씀드렸던 그 본류와 지류의 합류 구간과 거의 같은 그 위치 선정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와서는 그러면은 이러한 그 사방댐을 위치를 선정함에 있어 가지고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. 사방댐 위치 결정 시에 고려해야 할 사항. 먼저 첫 번째가 일단은 그 토질 상태를 이제 그 봐야 되겠죠. 댐 자리 부분에 대해서. 첫 번째가 개 안의 그러니까는 계류 양 안의 한쪽 부분만 암반인 경우가 있는데 이 지역에 대해서는 암반지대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계류의 폭이 급격하게 이제 좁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기초 암반의 위치가 상당히 깊은 경우가 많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계류 양안에 대한 암석의 종류가 다르거나 뭐 재질이 다른 경우, 그럴 경우에는 단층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네 번째, 이 내용들 종합을 해서 양안의 비탈면에 대한 충분한 토질 조사가 필요하다라는 것. 왜 토질 조사가 필요한고 하니까는 이제 그 계류 양안을 이제 굴착하는 경우가 있겠죠. 그럴 때 충분한 토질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작업이 들어갈 경우에 붕괴라든지 그 산사태에 대한 우려가 있겠다라는 것. 이것이 그 사방댐 시공 적정 위치에 대한 그 문제, 제가 생각을 하는 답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CSW님께서 이제 작성해 오신 부분, 뭐 역시 이제 먼저 첫 번째가 아까 제가 그 다른 대안으로 말씀드렸죠. 사방사업의 개요로서 시작을 해 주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방댐 그 시공 그 적정 위치에 대해서 이제 한 개의 뭐 댐으로 긴 침식 구간을 이제 지배 곤란할 경우에는 사방댐 군으로 이제 설치를 하고 최하류에 대한 사방댐의 기초는 그 기초가 암반인 지역에 설치를 한다라는 것. 그 다음에 상류부가 넓고 댐 자리가 좁은 곳. 그 다음에 계상 및 양안에 암반이 존재하는 곳. 그 다음에 지계의 합류 부근에서 계획할 때는 합류점의 하류부.
그 다음에 사방댐 군에서 계단 상태로 그 계획을 하고자 하는 경우 첫 번째 댐의 추정 퇴사선이 구계상물매와 만나는 점이 상류댐의 계획 위치가 된다라는 점, 그 다음에 붕괴지의 하부 또는 다량의 계상 퇴적물이 존재하는 지역의 직하류부, 그 다음에 댐 방향은 그 계류의 유심 부분에 대해 가지고 직각, 그리고 곡선부 지역에 있어서는 유심선의 접선에 대해서 직각이 되도록 해야 한다라고 적어주시고 이제 끝맺음 해주셨는데, 오케이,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까 이제 제가 그 적정 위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시면서 그 다음에 그 사방댐을 이제 위치 결정을 하고자 할 때 우리가 현장에서 고려해야 될 부분, 그 부분도 적어주고 마무리를 해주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.